서울 도심에서 택시 기사들이 겪는 화장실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택시 기사 A씨는 배가 아파도 참는 수밖에 없다며 화장실을 찾기 어려운 현실을 토로했습니다. 택시 기사들은 공중화장실이 부족하고 주유소 화장실의 경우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된 곳이 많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주유소가 공중화장실로 등록되면 개방해야 하지만 경영자의 안전 등을 이유로 출입을 제한할 수 있어 실효성이 부족합니다. 택시 기사들은 주로 화장실 위치를 외우고 급할 때는 공원이나 광화문 우체국 등을 찾습니다. 그러나 손님을 태운 상태에서는 화장실에 갈 수 없어 긴급한 상황에서는 고통을 참아야 합니다. 기사 A씨는 배탈 난 날에는 불법으로 광화문 사거리 갓길에 차를 세우고 뛰어갔다고 말하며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자괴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법인 택시 기사들은 하루 10부터 11시간씩 운전석에 앉아있어 화장실을 가는 것이 더 힘듭니다. 여성 기사들은 골목에 차를 세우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대낮에 화장실을 찾는 데 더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택시 기사들은 처우 개선을 위한 제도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법인 택시 초임은 260만 원 안팎이며 교통사고 발생 위험과 감정노동, 체력 소진 등으로 이직률이 높습니다. 서울개인택시조합 관계자는 택시기사들이 화장실을 이용하기 어려운 문제는 내부에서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고 말하며 지자체의 화장실 사용을 가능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으나 아직 확정된 지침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택시기사들은 오늘도 코를 꺼놓을 수 없어 커피도 마음대로 못 마시고 화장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기사 A씨는 어른이 화장실 걱정하는 일만큼은 끝났으면 좋겠다며 웃었습니다.
볼일도 눈치 도로 위 수모.